주님께서 주시는 아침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6절입니다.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. 부족은 채워야 한다는 게 우리의 기본 생각이죠. 그런데 대충 채워도 되나요? 아마 누구나 가득 채우기 원할 겁니다. 그게 결국 만족 추구라는 본성 아닐까요? 오늘 이 말씀, 자족하는 마음이란 게 어떤 건가요? 그리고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여러분과 만족은 갈수록 쇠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나눕니다. 만족이 뭔가요? 쉽게 말해서 빈 부분이 채워지니까 만족하는 거겠죠. 그럼 그걸로 다 된 걸까요? 채워졌다가도 다시 빈다는 문제가 있죠. 우리가 속이 허할 때 그 빈 배를 채우는 건 어때요? 물론 음식이고 당연히 체내에서 소모되는 거지만 그래도 채워짐이란 면에서는 잠시만의 일인 거죠. 중요한 사실은 만족이란 건 채워진 상태에 대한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지속시간이 길지 않다는 게 문제죠. 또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. 채워진 상태가 계속 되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만족하는 그 감이 쇠합니다. 막 채워졌을 바로 그때의 만족감은 아니죠. 그럼 만족이라는 게 사실 한순간인 거 아닙니까? 흔히 행복 추구와 만족 추구를 삶의 목표로 또는 삶의 실제 내용이라고들 말하죠. 그런데 그 행복, 만족이라는 게 일시적이거나 갈수록 쇠한다면 결국 종착지가 없는 방황 같은 거 아닙니까? 첫 술을 뜰 때가 가장 맛있습니다. 먹을수록 맛이 쇠하는 법입니다. 좋은 것도 처음 가졌을 때가 가장 기쁘고 그 기쁨은 갈수록 쇠하는 법이죠. 우리 몸이 느끼는 모든 종류의 낙이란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 낙의 만족도가 시간이 갈수록 쇠하지요. 우리가 전에 몰랐던 것을 알아냈을 때의 기쁨도 그 만족도 다를 바가 없어요.
누구나 삶에서 이 누리기를 원합니다. 근데 그 누린다는 게 결국은 만족을 위한 겁니다. 그런데 같은 걸 누리고 있으면서도 처음 누렸을 때 그 누림이 아닌 갈수록 그 누림의 정도가 쇠하니까 사실은 참 만족이라는 게 아닙니다. 그게 바로 우리가 가져도 가져도 끝이 없고 누려도 누려도 끝이 없는 이유입니다. 요즘 지식과 정보의 홍수시대라고 말하죠. 알아도 알아도 끝이 없으니까. 그래서 지식과 정보가 그렇게 홍수처럼 범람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우리가 바로 이 사실, 우리 몸의 됨됨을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. 만족이 쇠한다는 원리를 깨우쳐야 하고 끝없이 만족 추구라는 거에 끌려다닐 게 아닙니다. 만족이 쇠하는 원리를 바로 깨우친다면 우리가 그 깨우침을 따라서 만족 추구라는 것에 지혜로워야 합니다. 잘 다스려야 한다는 거죠. 세상 사람 누구나 그래야 하겠지만 주를 믿고 따른다면 더욱 그래야 하고 당연히 그래야 합니다. 그 만족 추구를 다스린다는 게 뭘까요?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. 자족하는 마음입니다. 바울도 고백하죠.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하기를 배웠다고요. 자족하는 자가 진정한 만족을 누릴 줄 아는 자입니다. 그런데 그게 마인드 컨트롤이 아니고 나를 만족해 하시는 예수님을 굳게 붙드는 거예요. 저는 이 고린도 후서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. 3장 5절 말씀. 무슨 일이든지 내 자신에게서 난 것처럼 스스로 만족할 게 아니다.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다는 말씀이요. 생각해 보세요. 곁에 계신 예수님을 내가 굳게 붙들고 있다? 모든 것 채워주시잖아요. 모든 것 누리게 하시고 언제나 지켜주십니다. 그리고 언제나 가르쳐주시고 또 깨우쳐 주시는데, 아니 세상에 뭐가 부러울 게 있어요? 그 누구도 부럽지 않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습니다. 바로 그런 마음이면 오늘 말씀대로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는 거예요. 득이 된다는 말씀이죠. 즉 모든 일에 자족하는 마음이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이 한결 수월해집니다. 아멘.
만족이란 한순간이라는 사실, 갈수록 만족이 쇠한다는 사실에서 결국 이 땅에선 사람 차원에선 진정한 만족이란 있을 수 없다는 진리를 깨우치시기 바랍니다. 오직 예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내 만족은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난다고 진정으로 고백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합니다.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삶 살기를 힘쓰면서 세상과 사람에 대한 매임을 넉넉히 이겨가게 하옵소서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